잠시 후 성북 팝업 콘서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주민분들의 많은 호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주민들이 친교하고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라면은.
내가 워낙 부산에서 옛날에 너무 노래를 좋아해요. 그러고 또 클래식 이런 것도 좋아하고. 음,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동 있게 오늘 잘 듣고 이 년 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갇혀가지고 있다가 확 다 날리는 것 같아요.
나의 사랑
일반 거리 공연하는 것보다 관객분도 눈앞에 계시고 또 아까 제가 공연하다 보니까 아, 또 휘파람 소리로 막 환호의 응원을 보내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즐겁습니다.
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조용해.
창문으로 흘러 들어오는 그 노래소리가 아기가 호호호 막 이 노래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보 참 잘 왔다. 여기 와서 오늘 봄 구경하고 또 좋은 노래 잘 듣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
공연을 한 번도 실시간으로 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재밌었어요.
간간히 그 공연도 오는데 이번 공연이 제일 재밌었어요.
성북 팝업 콘서트 또 와주세요.
네.
됐어요?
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. You are all I long for, I worship and adore.